네, 용자들 안녕하세요. 디자인250의 용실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서울가든 아파트 35평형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굉장히 30년 가까이 된 오래된 아파트이다 보니까 요즘 나오는 이런 30평대 신축과는 전혀 다른 구조의 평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안방은 너무나도 큰 사이즈에 입구방은 또 너무 작아서 공간 활용이 제대로 되지 않을 뿐더러 화장실이 이 넓은 집에 하나밖에 없다는 이런 소름 돋는 타입의 평면인데요. 이러한 악조건에서도 디자인 250은 결국 해냈습니다. 저희가 어떠한 구조 변경을 만들어냈고 화장실을 두 개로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먼저 현관입니다. 그레이톤의 신발장과 바닥 타일 그리고 방화문까지 저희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그레이톤의 현장입니다. 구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번 현장은 현관 자체도 굉장히 좁고 깊어서 들어오면서부터 답답한 타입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개방감에 집중을 했고 답답하지 않도록 중문을 설치하지 않았고 편하게 어르신들께서도 신발을 신으실 수 있도록 벤치 형태의 신발장을 제작을 해드리고 깊이가 현관이 80cm 정도밖에 되지 않는 짧은 타입이다 보니까 이 안쪽까지도 신발장 공간을 확대를 시켜드렸습니다. 대신에 공간이 말씀드린 것처럼 답답하지 않도록 낮은 신발장을 제작을 해서 오브제를 올려두실 수도 있고 개방감을 최대한 확보한 이런 현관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먼저 거실 화장실입니다. 이번 현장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거실 화장실도 UBR 욕실이었어요. 일본에서 처음 개발을 해서 지진이 나더라도 욕실이 문제가 없도록 벽과 공간을 분리해서 통으로 욕실을 만드는 간편한 타입의 욕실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굉장히 80년대 이후로 유행을 했는데, 이 욕실의 가장 큰 단점이 바로 공사를 하려면은 벽, 바닥, 천장 전부 다 드러내고 설비 작업까지도 다 새로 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UBR 욕실을 확인하실 때는 제일 쉬운 건 벽을 두드려 보시면 돼요. 벽이 이제 기존 골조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모든 면이 텅텅거리는 이런 소리가 많이 나고, 천장 점검구를 열어봐도 실제 안쪽 벽과 안에서 보는 벽이 10cm 정도는 유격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설비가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보통 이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수도가 통으로 된 젠다이 밑으로 다 숨겨져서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샤워기 위치, 세면대 위치까지도 예쁘게 다시 잡아서 거실 욕실을 깔끔하게 완성을 시켜드렸고, 이 아파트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안방 욕실은 어떻게 완성이 됐는지 바로 옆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안방 욕실입니다. 도면을 보시면은 거실 욕실 바로 뒤편에 공간을 구획을 해서 새로 만들어낸 안방 욕실이고요. 기존에는 넓은 안방에 정말 쓸모없는 공간, 혹은 다른 분들은 이곳에 TV장이라든지 화장대를 두고 사용하셨을 공간일 텐데, 저희는 바닥을 전부 다 드러내서 보일러 설비를 새로 잡고 벽을 전부 다 조적으로 기역자로 쌓아서 새로운 공간을 구획을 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은 뒤편에 이제 거실 욕실이 있기 때문에 샤워기, 세면대, 급수를 쉽게 옮겨올 수가 있었고요. 가장 어려운 게 바로 이 양변기 배관 작업입니다. 양변기 배관은 지름이 100파이나 되기 때문에 뒤편 양변기에서 꺾어오는 순간 욕실 바닥이 20cm 정도는 올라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도면을 분석한 끝에 찾아낸 해결법은 바로 이 옆에 비트 공간을 활용하는 겁니다. 양변기 배관이 내려가는 비트 공간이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비트 공간에서부터 직접 양변기 배관을 끌어와서 보시는 것처럼 높이가 아주 조금만 올라오는 그런 욕실을 깔끔하게 완성시킬 수가 있었고요. 서울가든 아파트에서 이 영상 올라가면은 주민분들 난리 나실 거예요. 250이 이렇게 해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번 현장은 디테일이 또 하나 있는데 욕실 포인트 조명을 센서로 작업을 해드렸어요. 불 켤 필요 없이 편하게 문 열고 들어오시면 웰컴 센서가 조명을 밝혀줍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신설된 안방 욕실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이렇게 아늑한 안방으로 이어지는 구조가 되었고요. 뒤를 보시면은 기존에 고객님께서 거의 10년 정도 사용하신 한샘 붙박이장이 이쪽 면을 전부 채우고 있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붙박이를 재사용하고 싶다고 하셔서 두 통 정도를 새로 배치를 하고 남은 공간에는 꼭 필요한 화장대까지도 추가를 해서 안방 욕실과의 사이즈를 정확하게 구획을 했고요. 저희 한샘에서는 이렇게 오랫동안 사용을 하셨어도 재시공을 하실 수 있도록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 250에서도 이런 부분을 잘 활용을 해서 고객님들께 가성비 있는 인테리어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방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현장의 그레이 컨셉에 맞게 주방도 플랫 그레이 제품으로 그레이 포인트 시공을 해드렸고요. 가성비 높은 이제 일자 주방을 완성하면서도 상부 벽장 라인을 맞춰서 굉장히 깔끔한 이런 디자인을 완성시켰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조금 단조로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게 이런 수전일 텐데요. 특히나 요즘같이 이런 사각 개수대가 유행하는 상황에서는 많은 분들이 거위목 수전이나 이런 기역자 형태의 수전을 선호하시는 편인데, 수입 제품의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 제품이 많이 있는데 한샘에서도 HS460이라는 정말 가성비 좋고 예쁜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고요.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은 간혹 개수대 쪽으로 상부장 문이 열려서 이렇게 불편하고 위험한 시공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개수대 상부는 라인 최대한 맞춰서 양개로 열렸을 때 가장 효율적이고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공간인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한 주방을 나오면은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이번 거실에서는 저희 이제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게 기존 소파가 자리가 이쪽이었는데 공간이 굉장히 좁다 보니까 이 문을 침범해서 소파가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위치를 바꿔서 TV 자리를 여유 있게 소파가 배치되도록 잡아드리고, 반대쪽에는 거실 수납력도 필요하셨던 고객님을 위해서 TV 자리를 신설하면서 수납장까지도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수납장을 단독으로 짜드렸으면 장이 많이 돌출이 됐을 텐데 면 정리를 위해서 안쪽 방 문을 앞라인 맞춰서 끄집어내고 뒤편의 창문까지도 가벽을 쳐서 전면 거실 TV면이 아주 깔끔하게 면 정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에어컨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요즘 시스템 에어컨 많이 설치를 하시죠? 근데 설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집 안에 이렇게 매입등이 있는 경우에는 매입등을 꺼내서 천장 골조 이 슬라브 높이까지를 재주시면은 에어컨이 설치되기 위해서는 18cm가 최소 필요합니다. 18cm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매입등을 떼는 방법은 250 쇼츠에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 방법은 베란다에는 바로 이 골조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의 높이와 거실 천장 높이의 이 차이가 18cm 이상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번 현장 처음 점검 왔을 때도 매입등 위로 점검을 해서 고객님께 설치 가능하다고 안내를 드려서 이렇게 깔끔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될 수 있었고요. 혹시라도 높이가 안 나온다면 250에 문의하시면 예쁘게 단내림까지도 저희가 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용자들 오늘 현장 어떠셨나요? 이 아파트에 단 하나밖에 없는 욕실이 새로 생기는 마법 같은 이런 시공과 공간이 굉장히 비효율적인 기존 도면에서 효율적인 구조 변경까지 이루어낸 예쁜 현장 잘 보셨을까요? 특히나 베이지 톤의 이런 인테리어가 아닌 모던한 그레이 느낌의 인테리어도 저희가 소개해 드릴 수가 있었고 다양한 꿀팁을 전해드릴 수 있었던 현장인데, 이렇게 부담이 큰 현장에 들어갈 때는 저도 많이 이제 고민을 하고 책임감을 많이 느끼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설비 작업이 들어갈 때는 반드시 250처럼 안전한 곳에 맡기셔야 될 겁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예쁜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용자들 안녕!